안녕하세요, 단지입니다. 오늘은 한번 카페를 만들어 볼 건데요. 제가 카페를 꾸미려고 먼저 일단은 이렇게 집을 꾸며놨어요. 밖에 앞에 사람들이 다 볼 수 있는 게 잘 꾸며놨죠. 집을 이렇게 꾸몄었는데요. 저 속에도 깨끗하게 비워놨어요. 제가 잘 꾸미려면 깨끗하게 이렇게 비워놨었어요. 여기를 이제 꾸며볼 건데요. 일단은 이쪽에 카페 처음에 들어올 때 카펫을 차려놓으면 예쁘지 않을까요? 저는 원래 들어오면 카펫이 이렇게 차려져 있으면 예쁜 걸로 알고 있어요. 카펫을 찾아볼게요. 음, 카펫 예쁜 걸 찾아볼게요. 기본 카펫. 근데 이 기본 카펫도 다 색깔을 바꾸면 예뻐가지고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기본 카펫을 일단은 여기를 이렇게 앞을 하얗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약간 초코색으로 해줄게요. 그리고 유리로 해줄 거예요. 카펫은 유리가 아니지만 이렇게 하면 유리 색깔이 이렇게 약간 나니까 그래가지고 예뻐서 이렇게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카페에 사람들이 또 앉아서 차를 마시잖아요. 그러면 일단 여기에 차를 제가 설치할게요. 제가 차를 하려고 가져왔어요. 근데 차는 종류가 많아가지고 제가 동전으로 차를 사볼 건데 차는 싸가지고 제가 많이 살 수 있어요. 우롱차고 이거는 그냥 차예요. 이렇게 해서 예쁘게 꾸며지고
그 다음에 제가 또 뭘 할 거예요? 저거 살 텐데 대신 이 저의 인벤토리에 인테리어들이 다 차 있을 거예요. 동전 없지만 괜찮아요. 그래도 좋아요. 다시 모아 다시 모으면 돼요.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차를 아, 제가 컵까지 올려봤어요. 음, 컵이 한 개밖에 없으니까 한 개를 더 살 거예요. 저는 핑크컵이랑 초록색, 노란색 컵을 할 건데요. 그 컵도 다 장식이 있었어요. 장식. 먹을 컵, 먹을 컵인데 색깔을 바꿀 거예요. 이거 핑크색으로 하고요. 이거 두 개 할 거예요. 이거는 컵을 할 건데요. 좀 옆에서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할 거예요. 이걸 초록색으로 이렇게 만들 거예요. 그럼 노란색으로 똑같죠? 그 다음에 이제 이거까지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이제 완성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의자만 설치할 거예요.
여기에 주인 의자를 설치할 건데 이걸 유리로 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주인이 이제 여기 손님이 들어오면 카페 주인이 그 차를 주는 거예요. 손님이 달라고 하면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한 네 개 책상을 만들 건데요.
테이블 설치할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테이블 네 개를 설치했어요. 테이블 네 개를 여기다 이제 놓을 건데요. 처음 테이블은 이곳에 놓을까요?
네. 제가 이 가방도 이제 세 개를 건데 이거를 유리색으로 유리로 할 거예요. 색깔을 놔두고요. 그 다음에 가방 속에 의자가 한 개 더 있었어요. 이제 마지막 의자가 한 개 남았었어요.
괜찮아요. 의자를 또 사면 돼요.
다음에 의자를 여기다 이렇게 하고요. 이거를 색깔을 유리색으로 할 거예요. 음, 이것도 유리로 하고요. 이렇게 유리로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의자를 더 사야 돼요.
의자가 다 떨어졌기 때문에 괜찮아요.
대신 제 방 속 인벤토리에 인테리어들이 가득 차 있을 거예요. 다음에 이제 여기도 의자를 한 개 더 설치할 거예요.
이걸 이제 위로 가고 다음에 책상 책상 여기 있어요. 책상 위로 가고요. 다음에 의자를 아이고 이 문을 한 개 더 넣어요. 이렇게 하고요.
이것도 유리로 이렇게 바꿔주고요. 그다음에 의자 이제 마지막 두 개를
다음에 의자를 마지막에 나무를 위로 딱 주고요. 다음에 이렇게 의자 책상을 위로 바꿔주고요.
근데 좀 삐뚤어졌네요. 괜찮아요? 어, 다시 안 삐뚤어지게 해줄게요. 잠시만요. 자, 모양을 딱 이렇게 자리 맞게 의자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을 이렇게 유리로
이렇게 하면 이제 사람들이 여기에 다 앉을 수 있겠죠? 옷은 어디로 할 거냐면요. 여기는 어디로 할지 고민하고 있네요. 이거 주고요. 이렇게 하얗게 바꿔줘봤어요. 어때요? 여기는 근데 다른 점이 같긴 한데 다른 점이 이곳이 약간 뾰족하고 여기 약간 부드럽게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근데 괜찮아요. 이렇게 해도. 이렇게 하면 좀 카페 느낌이 나죠. 카페를 이렇게 완성했고요. 한번 그러면 카페를 한번 보러 가볼까요? 카페를 한번 보러 가볼게요. 짠! 이렇게 카페가 꾸몄던 게 카페가 완성되었어요. 구석은 사람들이 이렇게 와가지고 주문을 해서 차를 마실 수 있고 이렇게 막 소꿉소꿉 하면서 나누는 공간이고, 여기는 사람들이 더 올 수 있을 것 같아서 더 추가해봤어요. 어떠세요? 이곳은 안 보던 곳인데요. 여기는 화장실이에요. 이렇게 화장실을 앉을 수 있어요. 그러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안녕히 계세요.